자, 교육을 받고 나서 또 시작을 합니다. 어떻게 바뀌었나 보세요. 엑셀레다를 높이 올려야 되는데 벌써 긴장을 했군요. 저러면 시동이 퍽 꺼집니다. <laughs> 그렇죠. 말하기 무섭게 시동이 꺼집니다. 네. 본인도 지금 엄청 당황하고 있습니다. 엑셀레다를 올려서 RPM을 높인 다음에 그 다음에 다녀야 되는데, 요번에는 65% 더 싣고 갈 수 있을까요? 단단한 벽에 빡치기를 하면 뭐합니까? 부드러운 데 가서 해야지 퍼 담아지지. 네 번. 가득 실어야 된다는 걸 아니까 다섯 번, 다섯 번 만에 몇 번을 실라? 네 번을, 그러니까 시간이 더 간 거 아닌가요? 이제 본인이 봅니다. 어느 정도 실었나. 아무리 봐도 덜 실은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저러면 조금 싣고 빨리 다니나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실었는지. 네. 교육을 해도 진척이 참 없습니다. 다 흘리고, 이번엔 더 적습니다. 50% 실었습니다. 귀농 테스트입니다. 나는 귀농해도 되나? 자, 중요한 농업의 정석, 스키로다 운전은 다 가르쳤습니다. 나는 어느 정도일까? 한번 스스로 점수를 먹여보기 바랍니다. 연결 동작으로 부드럽게 한다. 바가지에 우드칩은 가득가득 싣고 다닌다. 속도는 빨리 다닌다. 후진하는 것은 많이 나아졌습니다. 이제 제법 벽에 붙여서 올 줄 압니다. 네. 벽에 붙이는 건 교육이 되었습니다. 귀농 테스트 문제 1. 내가 운전하면 바가지에 몇 프로나 가득 싣고 다닐 수 있는지. 2번, 나는 연결 동작으로 잘 할 수 있는지. 3번, 얼마나 빨리 달릴 수 있는지. 4번, 후진을 얼마나 두 번에 안 하고 한 번에 부드럽게 할 수 있는지. 오, 이번엔 조금 나아졌습니다. 벽을 가까이 붙여서 한 번에 못 갑니다. 이렇게 막 흘립니다. 네. 내가 없으면 그냥 할 건데. 이렇게 부으면 1시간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귀농시험 후진을 어떻게 하나 같이 한번 봅시다. 자, 후진을 나오기 시작합니다. 어우, 매우 빠른 속도로 잘 나옵니다. 이제는 일자로다가 거의 잘합니다. 저기에서도 끝에까지 한 번에 쭉 나가줘야 되는데 멈칫멈칫하니 거기서 시간을 또 걸립니다. 양예빈 선수가 육상하듯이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, 자, 이번에도 보겠습니다. 네, 한 번, 두 번, 두 번 만에 출발합니다. 얼마나 했나? 아, 다시 합니다. 세 번. 눈썰미가 있는 사람이라면 저 위에를 번쩍 들어서 터미를 무너뜨려서 싣고 다닐 겁니다. 계속 수학의 정석 마냥 바닥만 파는 것을 계속 고집합니다. 그래니 뜨여지지 않고 시간은 자꾸 가지요. 전체적인 걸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팀장 같은 경우는 한 5년 하면 이게 되려나? 당신이 귀농하면 당신은 언제 이게 되려나? 지금 5번째 삽에 넣었는데 얼마나 넣었나 볼까요? 네, 반 정도 싣고 갑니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남 보기에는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없습니다. 남 보기에는 열심히 하는데 농업 소득이 없습니다. 누구나 똑같이 하는 일이라면 누가 더 빨리 하느냐, 누가 더 좋게 만드느냐, 누가 더 감동을 주느냐, 이것이 모든 것의 요체입니다. 저렇게 반씩 싣고 다니면 10번 가면 2번은 더 해야 저게 됩니다. 일리 와서요. 여기를 떠요. 여기를. 이렇게. 그냥 무너뜨린 다음에 싣고 다녀요. 그대로 확 밀어봐요. 예. 확 밀어요. 너무 높이 들지 말고 중간 무너뜨려 갖고 덮어갖고 다니라고. 예, 오케이. 고. 가요. 중간을, 예, 그대로 확 밀어. 제켜서 해야지, 바가지를. 바가지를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펴서 해야지. 지금 이래갖고 밀면 안 밀리잖아. 펴가지고 쫙 밀어야지. 더 제켜봐요. 더 펴봐요. 더, 도안. 후진에다가 확 박아요, 와서. 그냥 벽에 부딪혀요, 그냥. 세게. 예, 그래갖고 들어봐요. 후진을 하면서 드는 게 아니고 밀면서 들어야지 이게 무너지지. 떠가지고 후진을 해서 들면 들리나. 다시 박아봐요. 세게, 세게 확 벽에 부딪혀요. 삼날을 펴야지. 그렇죠. 예. 스톱. 일로 와봐요. 나비두고 내려와봐요. 바가지를 내리고 내려와야지. 그냥 내려와요.
얘 내려가는데?
가다 멈출 거예요. 그냥 와요. 그냥 나비둬요. 멈출 거라고. 그냥 내려오라고요. 안전바 하고. 조금 내려가다 멈춘다고요. 유압 때문에. 지금 영상 찍고 있어. 자요. 이것을 지금 우리 팀장이 이 벽을 무너뜨리라고 두 번을 가르쳐 줬는데 제대로 안 돼요.
네.
내가 하는 건 어떻게 부딪히는가 한번 보길 바래요. 이렇게 많이 싣고 다녀야 돼요. 자, 가보셔야지.
농사를 하다 보면 똑같은 상황이 한 번도 없습니다. 그때그때 전부 상황이 틀립니다. 가면서 다 흘립니다. 그러니까 뒤만 신경 쓰니까 저렇게 쏟아지는 것도 모르, 다 쏟아지고 있어요. 다. 이렇게 왕창 쏟았습니다. 농민을 백성이라고 합니다. 왜 백성이냐 하면 100가지 성을 가진 사람이란 뜻이랍니다. 그것은 곧 100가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기도 하고요. 농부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야 되고 늘 새로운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똑같은 상황은 한 번도 없습니다. 늘 변화가 있는 건데 그 변화를 다 감지하고 재빠르게 대처해야지 농업이 됩니다. 편하고 쉬운 자세에서만 되는 건 절대 없습니다. 그때그때 다 틀립니다. 내가 가르쳐 주었던 것은 벽이 직각으로 있으니까 무너뜨려서 밑에서부터 편하게 펴라고 얘기한 건데 지금 계속 중간 벽을 헐고 있습니다. 지금은 상황이 아까와 변해서 바닥을, 그렇지요. 지금처럼 바닥을 끌고도 되는데 벽을 무너뜨리라는 걸 계속 오해를 해서 본인이 판단할 문제입니다. 양을 얼마나 싣고 가는지에 대해서는. 자, 건투를 빕니다. 귀농 테스트.